꿀벌입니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좀 본업을 한다고 영상을 쉬었습니다. 자, 제가 화요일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 직전 영상에서 나스닥 초단기 조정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조정도 아니고 단기 조정도 아니고 초단기 조정이라고 말했던 것은 조정의 강도가 그렇게 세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여기를 하락 관통하는 것도 마음에 두고는 있었는데요. 왜 사실 여기를 하락 관통한다고 치더라도 스탑로스 나가고 다시 밑에서 잡으면 되니까요. 자, 그랬는데 이 위에서 마무리를 해주고 다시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 그렇게 느껴지고요. 차트가 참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매물대를 그려놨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 밑에서는 저항받다가 관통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대 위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 때문에 이제 굉장히 상승의 힘이 좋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제 생각은 동일한데요. 19,600에서 19,800을 좀 19,700에서 19,800으로 그냥 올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위에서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것을 일봉으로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세요. 이게 이평선인데요. 여기서는 계속해서 역배열을 보여주고 있다가 여기서는 정배열을 만들었습니다. 빨간색이 20, 5, 20, 60, 120 이렇게 이평선인데요. 이평선이 전부 다 정배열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로 빼꼼 빼꼼 이렇게 고개를 돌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 상승 추세이다. 그리고 여전히 2100에서 2200의 저항이 있는데 여기를 일봉의 단위로 상방 관통한다면 저는 조정이 끝난 것으로 보겠습니다. 자, TQQQ를 보여드리자면요. TQQQ는 나스닥 선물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가격대 정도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TQQQ 기준으로는 68에서 69 이 정도의 스탑로스 라인을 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나스닥 선물 19,700, 800 비슷한 라인이고요. 그 위로는 73에서 74를 상방 관통을 해준다면 이제 TQ 또한 조정 끝으로 보겠다. 근데 이제 우리 그 금쪽이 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SOXX 반도체 본주로 보겠습니다. 자, 4시간 봉인데요. 사실 이것 또한 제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제 눈에 보시면 이렇게 가상의 라인을 좀 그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제가 SOXL에서 라인을 다 그어 놓은 상태이고요. 여기 지금 계속 막히는 것이 SOXL 기준으로 42입니다. 마이 구간이죠. 요즘 일주일 동안 계속 못 뚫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요. 얘가 여기서 한번 머물다가 퀀텀 리프, 그 다음에 머물고 있죠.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데 이렇게 밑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횡보를 하면서 우상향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것에서 저는 SOXX 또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속해서 지금 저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상방 돌파한다, 그렇다면은 또다시 크게 갈 수 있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을 보시면요. 이평선이 이제 모아져 있거든요. 이평선이 모아져 있다. 이평선이 모아져 있다가 벌려졌다가 모아져 있다가 벌려졌다가 이런 것을 반복합니다. 다시 말해서 횡보 추세, 횡보 추세 이런 것을 반복한다는 뜻이고 지금은 횡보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추세가 나올 것이다. 만약에 40일을 상방 돌파를 해준다면 상승 추세로 쏠 확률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일봉으로 본다면요. 자, 보시면은 5이평 그리고 20, 60, 120인데 이게 완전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정배열을 만들러 가고 있으며 이런 식으로 이제 골든 크로스 하고 이 위에서 놀고 있다는 것, 122평 위에서 놀고 있다는 것에서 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본다고 해도 이 양봉의 힘이 굉장히 강한 것 이제 보여지시죠? 자, 그래서 이것을 쏙슬로 보겠습니다. 쏙슬에는 제가 이제 가격을 다 표시를 해 놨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거 파란색 확인하시면 되는데 41에서 42 이 정도의 지금 저항대가 강하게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쏙슬은 제가 한 37 정도의 스탑 로스 걸어두고 계속 홀딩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단타 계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고요. 제가 그때 이제 화요일 영상에서 그냥 SOXL 추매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수량이 약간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50만원 정도는 예수금 10%는 남겨놨고 이제 나머지로 매수해서 지금은 한 15% 정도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지난 조정장 때 마이너스 한 20%까지 갔다가 이제 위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에서 여기 지키면 계속해서 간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매수를 받겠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했었는데요. 근데 그때 당시의 기준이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한 3개 정도 라인을 잡고 매수를 했었죠. 근데 지금은요, 이런 라인, 그러니까 한 이런 라인에서는 스탑 로스 걸어두고 차라리 밑에 내려오면 이런 데서 매수를 받겠다. 약간 전략을 좀 바꿨습니다. 이번 조정의 교훈이었는데요. 스탑 로스를 잘 걸자. 이게 정말 정말 제가 크게 느낀 교훈입니다. QLD나 USD 같은 이 2배짜리는 그나마 괜찮은데 견딜만 한데 TQ나 특히 SOXL 같은 이 지수 3배 레버리지 혹은 TSLL이나 엔비디아 롱 같은 개별주 2배 레버리지는 이제 반드시 스탑 로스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타이트하게 잡아놓고 추가 매수를 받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스탑 로스 걸고 아니면은 전체를 다 날리기 싫다면 한 30% 정도라도 매도하고 밑에 내려오면 좀 더 여유롭게 다시 잡는 그런 거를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도 조정 때 꽤 많은 돈이 이제 계좌가 <laughs> ABC 조정을 받아버려서 상당히 좀 아팠긴 했는데 어차피 투자는 평생 할 거고 내가 시장에 참여한다면 기회는 무한이니까요. 또 이번을 전화위복의 기회로 좀 잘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스탑로스 말씀해 드리는 라인은 이전에는 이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초창기 라인이었다. 이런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테슬라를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경우에는요, 계속해서 막히고 있죠. 자, 이거 가격대 확인하세요. 220에서 225 부근이고, 근데 얘도 상당히 괜찮게 보는 게 이제 아까 TQ 아니면 SOXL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확 뛰고 횡보, 확 뛰고 횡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녹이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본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테슬라를 가지고 있다면, 제가 만약에 테슬라 가지고 있다면 단타 물량 그대로 홀딩할 것 같고요. 대략 한 이 정도 215 부근에서 스탑 로스 잡고 계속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평선을 이런 식으로 위로 돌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발산하러 가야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SOXL에 잠깐 놓친 내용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이쯤에서 자, 여기서 큰 거래량이 터지고 난 다음에 이제 보통 큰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바닥의 그 근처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이제 초창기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다시 올라가면서 작은 거래량으로 들어올리는 모습, TQ랑 비슷하다. 그래서 여기가 아마 바닥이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엔비디아를 마지막으로 볼 건데요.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잠시 쉬어가는 모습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얘는 횡보도 아니고요. 그냥 한 번에 쭉 올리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이 라인들 여기서 스탑 로스 걸고 그냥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이 위로 조정이 좀 더 나온다고 할지라도 저는 이 위에서 그냥 횡보를 하는 모습을 좀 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매물대를 깨고 위로 올라간다면 이제 그 이상에는 매물대가 없죠. 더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엔비디아는 급격하게 벌어졌던 이평선을 식히기 위해서, 이격을 좁히기 위해서 그냥 횡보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려온다면 저는 이 라인에서는 좀 매수를 한 번 더 받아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략 117에서 118 잡는 과정은 이전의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고요. 엔비디아 롱으로 또 가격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엔비디아 롱의 기준에서는 57에서 58 정도에서 매수 한번 받아볼 수 있겠다. 그리고 스탑 로스 라인은 63에서 64 정도에서 걸어볼 수 있겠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첫 번째, 나스닥 선물은 상승 추세이다. 이제 단기 지지가 여기 있다. 그리고 여기를 시간봉 단위로 깬다면 일부 물량을 익절하고 그 전까지는 홀딩하겠다. 제가 단타 물량 말씀드리는 거고요. 21,100에서 22,200 저항이 있고 여기 상방 돌파 시 조정이 완전한 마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평선이 굉장히 이제 좋아 보입니다. 역배열을 만들다가 다시 정배열로 돌아선 것, 그리고 장기 이평선까지 정배열로 만들어서 상승의 힘이 세다고 생각합니다. TQQQ는 나스닥 선물과 거의 같죠. 68에서 69의 스탑로스 걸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여전히 73에서 74에 저항이 나온다. 이 TQQQ로 본다면 아직 정배열이 아닌데요. QQQ로 보면 이미 정배열입니다. 자, QQQ는 TQQQ의 본주죠. SOXL인데요. SOXX는 4시간봉 기준 이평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휙 올라간 퀀텀 리프 이후에 횡보를 하는 중인데 우상향 횡보다. 그래서 상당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했다시피 단타 계정 제가 화요일날 그때 추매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일봉상 5이평이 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SOXL 이제 마이 40일 아직 넘지 못했는데요. 넘고 난 다음에는 이전에 큰 이 강한 저항대를 뚫은 것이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횡보 이 모습에서 좀 매수의임을 알 수 있다. 테슬라는 계속해서 220에서 225 저항을 받는 중인데 그래도 이 하락이 아니라 저항대를 받고요. 하락이 아닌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녹이는 움직임으로 좋게 생각을 한다. 네. 매물대 돌파의 가능성 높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비디아는 쉬어가는 움직임이고요. 이 124 깨지 않으면 계속 상승 추세 유지입니다. 뭐 지극히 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냥 이제 조정받는 것이다. 사실 조정이라고 할 것도 없죠. 자, 스탑 로스만 잘 잡고 홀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엔비디아 롱의 기준으로 본다면 63에서 64 스탑 로스, 57에서 58에 하락 시 매수 걸어볼 만한 구간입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이제 제 영상 기다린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댓글 보면서 힘을 얻습니다. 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